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상승 종목, 갭상승 종목, 실리콘 코익스, 한솔로지틱, 콜로번, 테라유로텍, 한미사이언스, 일성건설, 성우하이텍, 테라사이언스, 대한제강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코이즈는 좀 상한가 같네요. 이래 여기 뜨는 종목은 뭐 진짜 날아가는 종목이죠. 대시세 발굴 종목은 거의 이거는 재무가 좋은 편에 속하는 종목인데 이스타크는 이거는 왜 떴는지 모르겠네요. 재무가 별론데. 어, 말하는 순간 모터렉스 날아가네요. 삼 퍼센트 그건 아닌데. 아, 모터렉스는 날아가네요. 기술이 날아가야 되는데. 고려산업, 오리엔트바이, 형제 리틀 정다운. 자, 한 두 가지만 해보겠습니다. 자, 영진약품 상승 추세죠. 이렇게 차트를 쫙 이렇게 한번 줄여서 해보면은 확연히 눈으로 보이죠. 내려갔다가 지금 여기서 한번 했다가 한번 꺾이고 눌림목 주고 다시 지금 올라가죠. 이렇게 지금 추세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하락 추세인데 여기서 상승 추세. 그리고 여기 보면 매집 물량이 확 들어왔기 때문에 올라간다는 거죠. 여기까지는 올라간다는 거죠. 여기 만 이천 원까지. 앞에 여기 보면은 여기, 여기가, 여기가 지금 매물대죠. 매물대. 최소 여기까지 간다는 거죠. 여기 뚫으면은 다시 여기까지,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강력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구름대를 통과 오늘 내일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넵튠, 넵튠, 넵튠. 이거 뭐 거의 계단식 상승이죠. 생기지 얼마 안 되는 기업 같네요. 자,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기간 조정 거쳤다가 약간 상승했다가 다시 조정 거치다가 빵치기 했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계단식 상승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매집 물량이 이렇게 엄청 들어왔기 때문에 충분히 조금 지금 뭐 그 신고가는 신고가 이런 거 쭉 간다는 거죠. 엄청 잘 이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면 십육 백 퍼센트는 충분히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간단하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